요한복음 2장 큰 흐름은 예수님이 친히 자신을 증언하시고 성령으로 감동으로 성경 기록하여 빛이시다, 생명이시다. 2장에 와서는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서 자신이 빛이고 생명이신 것을 친히 입증하셨어요. 3장에 그를 믿는 분들이 빛과 생명이 들어가서 어떻게 삶이 바꿔지는가를 3장부터 쭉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무슨 기운이 뭐가 들어와요? 생명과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생명과 빛은 살리는 힘입니다. 햇빛은 팍팍 살리잖아요. 이 3장, 4장, 5장, 6장, 7장, 8장 다 그렇게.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라. 그래야 우리가 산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 혼자만 힘 있는 거예요. 하루를 힘있게 시작해야지. 새벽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희망이야. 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드리니까. 그곳에 주님 계시고 그 주님이 빛이고 생명이시니까. 햇빛을 못 받으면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30분 이상씩 햇빛을 쬐라. 그것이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이 그 다음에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햇빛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아침 햇빛, 치유하는 광선이라 그래서 햇빛 받으면 치유가 됩니다. 우리는 성령의 빛의 역사가 있으니까 더 말할 거 없죠. 23절에서 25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님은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자세. 어제는 예수님의 행한 일들의 예언적 의미, 노끈으로 성전에서 채찍을 만들었다. 그리고 성전을 헐라. 친히 이것은 자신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 성전을 헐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 그 다음에 사흘에 일으키리라. 이것은 부활하심. 그래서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 성경은 다 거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십자가와 죽으심과 부활. 창세기 3장에도 십자가와 그 아벨은 십자가의 죽으심의 상징, 에녹은 부활하고 승천함에 대한 상징. 그렇게 성경이 시작되는 거죠. 그 요한계시록에는 그것이 다 완성돼서 그대로 천상 천국에 나타나 보여주는 거죠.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잖아요. 살릴 방법이 없어. 사람을 살릴 방법이 없어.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고 부활하셔야 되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 일으키리라. 어디까지 했습니다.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자세입니다. 잘 배우셔야 됩니다. 인간을 알아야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느냐? 사람은 행하시는 표적으로 믿게 하셨다. 사람은 믿어야 구원을 받는 존재. 그래서 예수님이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친히 자신이 구세주이심을 보여주신 거죠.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많은 표적들을 행하신 거죠. 예루살렘에도 하셨어요. 가나에서도 하셨고 예루살렘에도 하셨고. 왜 하셨느냐? 믿도록. 인간은 예수님을 믿어야 사는 거고, 인간은 예수님을 믿어야 생명을 얻는 거고 구원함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표적을 행하셨어요. 표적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거. 기적인데 기적과 다른 이유는 세메이온인데 기적은 그냥 능력 행하는 것으로 끝나지만 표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믿도록 하십니다. 믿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행하시는 것이 표적입니다. 세메이온, 표시, 표적, 징조. 그걸 예루살렘에도 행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도록 하셨죠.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고, 예수님이 행하신 목적이고, 예수님이 사신 목적이고, 예수님이 죽으신 목적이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목적, 다 목적이 이 표적. 뭔가 달라야 되잖아요. 우리는 뭔가 달라야 되잖아요. 예수님은 뭔가 다르셔야죠. 그게 표적입니다. 그걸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래도 예수님을 못 믿는다는 것은 그 무서운 죄입니다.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성경에 다 기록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대표적인 것만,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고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일을 빛과 생명 되시고 창조주 되신 예수님이 이렇게 증언해 주신 거예요. 증언해 주신 그걸 성경으로 기록해 놓으셨어요. 아멘. 그래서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세례요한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하심이라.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표적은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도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나사로가 죽은 현장에 예수님이 기뻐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표적이 일어날 거니까. 죽음을 앞에 두고 이제 나흘이 지난 후에 이제 가셨는데 기뻐하신 거예요. 죽음의 현장에 기뻐하신 이유가 그가 이제 살아날 거니까. 이게 표적입니다. 누가 죽은 자를 살리겠어요? 예수님이 살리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 칭칭 동여매고 무덤 속에 있다가 살아나잖아요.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현장이 예루살렘에 가면 있는 거예요. 외곽에. 이게 나사로가 죽은 무덤이다. 뭐 그 꼭 그렇지는 않겠죠. 무덤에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무엇이라고요? 빛과 생명과 창조주 되심을 정확하게 보여주신 거죠. 인간은 빛이 없어요. 생명도 없어요. 인간은 창조주가 아니에요. 피조물이지. 예수님은 창조주시고 빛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뭘 만드실 수 있어요? 표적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사로를 살리신 거예요. 기뻐하셨다고 그랬어요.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그리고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살아나오잖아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믿게 하기 위해서. 사람과 똑같으면 누가 믿겠어요? 예수님은 무엇이라고요? 빛이시고 생명이시고 창조주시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 딱 그렇게 요한복음이 시작되고 그것이 입증됩니다. 빛이시기 때문에 빛의 역할을 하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생명력을 나타내시고, 창조주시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없는 걸 하시는 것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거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구전이 아닙니다. 상상이 아닙니다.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받고 읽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살리. 오늘 또 예수님의 빛이심을 기억하셔야 돼요. 생명이심을 기억하셔야 돼요. 창조심을 기억하셔야 돼요. 거기서 나오는 것이 표적입니다. 빛만이 할 수 있는 거, 생명만이 할 수 있는 거, 창조주시기 때문에 유일하게 하실 수 있는 것들이 표적이에요. 그 표적을 왜 행하시느냐? 왜 행하세요? 믿도록. 믿어야 구원을 받으니까. 믿습니까? 아멘. 뭘 믿어요? 빛과 생명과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시다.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 내 죄값을 다 치렀다. 그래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로운 거예요. 이 한 가지만 알아도 우울증에 안 걸립니다. 이 기쁨이 있는 사람은 우울증이 올 수도 없어. 아멘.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3절에 3번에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이거 기록한 목적은 오직 이것을, 요한복음을 오직 기록한 것은 예수님이 생명이시고 예수님이 빛이시고 예수님이 창조주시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나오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표적이고, 이 표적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믿어야 다 살아요. 믿어야 살아요. 안 믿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아니고 안 믿는 사람이 잘난 사람이 아니라 믿어야 살아요. 죄인된 인간은 믿어야 살아요. 안 믿으면 죽어요. 영원히 죽어. 우리는 큰 소리 칠 수 있어. 조금만 가보자 너. 예수 안 믿다가 넌 영원히 죽는다. 다른 길이 없어. 그 이름을 힘입어 뭘 얻어요? 생명을 얻어요. 그 이름을 힘입어 뭘 얻어요? 빛을 얻어요. 그 이름을 힘입어 뭘 얻어요? 창조주가 주신 선물, 축복들을 우리가 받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거기로부터 나오는 수많은 선물들, 그것이 은혜. 그 은혜가 주는 수많은 열매, 그게 평강. 은혜가 있고 평강이 있는데 어떻게 우울증에 걸려요? 근데 걸리더라니까. 나도 안 걸릴 줄 알았어. 나. 왜 막 힘차게 설교하니까. 근데 그 틈새를 뚫고 들어오더라니까. 고생했어요. 저도 6개월. 그리고 깨달았어요. 뭔지는 몰랐는데, 아, 요게 우울증이야? 그러면 물리쳐야지. 그리고 들이받고 때리고 발로 밟고 뭐 하면 찬송하면서 말씀 보면서. 우울증은요, 친히 고백할 때 물러갑니다. 여러분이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하고 이것들이 되풀이 될 때 우울증의 징조예요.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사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걸 차단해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그게 이어져, 이어져. 이러다가 죽지, 죽으면 어떻게 되지? 그게 막 이어지는 거야. 딱 차단을 해야 돼. 어떻게 차단되냐? 내가 알 때 차단되는 거예요. 인간을 의탁하지 않으셨어요. 의탁하다, 피스튜오, 믿다는 단어가 똑같아요. 의탁하다로 번역만 해놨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인간을 의탁하지 않아요. 왜? 믿지 않아. 신뢰하지 않아. 의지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인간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인간을 의지하면, 사람을 의지하면 무너진다. 오직 의지할 대상은 누구라고요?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경 말씀 외에는 믿을 수가 없어. 그 대단했던 자연도 이제 변화돼 가잖아요. 야, 그 좋은 자연도 훼손돼 가잖아요. 하물며 인간은 더 말할 것 없죠. 그래서 누구만 의탁해야 돼요? 예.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내가 믿는 자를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라. 누가 지켜주세요? 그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온전히 의탁하고 의지하고 믿을 분은 예수님밖에 없고, 믿을 분은 말씀밖에 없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 수억 년 수천 년 영원부터 영원까지 변하지 않고 능력으로 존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심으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분 외에는 의탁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자식 의지했다가 무너지잖아요. 자신을 의지했다고도 무너져요. 나는 내가 이렇게 늙을지 몰랐다. 그런 말 자주 들어요. 자기가 막 평생 막 씩씩하고 건강할 줄 알아요. 근데 어느 순간 무너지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렇게 든든하게 존재하시다가 갑자기 무너질 줄 누가 알았어요. 의탁하신 것을 그날까지 누가 이루세요? 그가 이루실 것을 확신하노라. 그 말씀을 딱 주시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그래서 죽도록 성경 읽고 죽도록 성경 공부하고 죽도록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밖에는 노년에 우리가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노년에 할 일 없다고 그래가지고 하품하다가 우울증에 걸립니다. 노년에 할 일 명확합니다. 운동하고 적당하게 먹고 하루 종일 성경 읽고 하루 종일 찬송하고 하루 종일 교회 와서 기도하고 하늘 정원에 가서 가꾸고 할 일 많아요. 엉뚱한 데 가다가 잘못된 사람 만나면 끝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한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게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미쁘신 창조주께. 영혼을, 우리 삶을, 우리의 전 인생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하라. 그분밖에 믿을 이가 없다. 누구 믿어요? 어려울 때 믿을 분이 있어요. 힘들 때 믿을 분이 있어요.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십니다. 그분을 확실하게 붙잡고 확실하게 의지하고 확실하게 가면 되는 거예요. 아사왕은 참 특출한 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밖에 없던 분이에요. 그래서 그에게 평안을 주셨어요. 평안하게 왕으로 통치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에디오피아 구수 쳐들어왔어요. 100만 군대로 쳐들어왔어요. 그때 유다에는 30만 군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3배가 넘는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는 이 위기 앞에 기도합니다. 뭐라고 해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다. 100만 군대인데 자기 군대는 30만밖에 안 돼. 도저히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문제 앞에 하나님께 나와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 고백 되기를 바랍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그는 강하고 나는 약합니다. 이 사이에 도와줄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 기도 체험은 참 큰 축복이에요. 신앙의 체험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경험의 힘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걸 경험의 힘이라고 그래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힘이 없어. 성경 아는 것만 가지고는 안 돼. 아는 것을 뭐 해야 돼? 경험을 해야 돼. 거기서 뭐가 나와요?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 그래요? 경험의 힘이다. 아는 것의 힘이 경험의 힘으로 바뀌어야 돼. 발전해야 돼. 주님은 살아계시다. 알아. 살아계심을 내가 경험해야 돼. 어떻게든 경험해야 돼. 주님은 도와주신다. 어떻게든 도와주심을 경험해야 돼. 내 인생 살아오는 동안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한번 탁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탁 시작하는 거예요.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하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제 도와주신 분이 오늘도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고, 문제를 딱 주님께 던지니까 그 문제가 이제 주님 것이 된 거예요. 네가 나를 치는 거는 하나님 치는 거다. 해봐라 너. 그 공식입니다. 내가 주님께 믿고 딱 던지면, 주님께 맡기면 그 문제는 누구 문제가 돼요? 주님의 문제. 내가 부모님께 딱 맡기면 해주세요. 딱 맡기면 맡기는 순간 그 문제는 누구 문제가 돼요? 부모님의 문제가 돼요. 아버지 100만 원만 해주세요. 딱 해주면 어떻게 해서라도 아버지는 해주는 거예요. 왜? 자식이 부탁한 거니까. 남이 해주면 없다 그래요. 내 자식이니까 해줘야 돼. 그 문제가 누구 문제가 돼요? 아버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진심으로 믿고 맡기고 기도했다면 내 문제가 아니에요.
아멘. 아멘인데 왜 그렇게 힘이 없어? 이제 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문제입니다. 사람을 아신 예수님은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의탁하지 않았어요. 사람이 얼마나 간사하고 사람이 얼마나 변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아셨어요. 그래서 의탁하지 않았어요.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의탁하지 않았어요. 이는 그 속에 있는 것들을 아심이라. 25절 바뀌어야 돼. 알다, 기노스코, 이해하다, 지각하다, 인식하다. 이해해야. 정확하게 사람을 알아야 돼. 그 얘기는 꼭 정확하게 나를 알아야 돼. 내가 누구냐? 사람이 누구냐? 알 때 의탁하지 않게 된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걸 알겠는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 왜 그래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거예요. 죄 안 범한 사람 하나도 없어. 갈수록 썩어가고 갈수록 부패하고 그 인간을 의지해요. 예수님은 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안 해야지. 그렇다고 막 지멋대로 살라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요. 인간답게 신자답게 최선을 다해야 돼. 그러나 우리는 무너지고 그러나 우리는 깨지는 더러운 인간이지. 그러므로 의탁해서는 안 된다. 여기에서 인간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지만, 믿고 돌아왔지만 우리 속에는 심히 부패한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병에 걸리고 또 보니까요, 우울증이 OECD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최고예요. 행복도가 그렇게 낮은 거예요. 왜 우리는 저 어린 것들이 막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야, 캐나다는 태어나서 들었지? 18살까지 100만 원씩 준대 매월. 그러니까 먹고 살 거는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약에 빠져가지고 또, 그리고 굳이 대학 갈 그걸 요구하지도 않고 이력서에 쓰지도 않고 현재 능력, 이 일을 하는데 이 사람이 적합한 능력이 있는가 그걸 따져서 취업하고 취직하고 그러지, 또 돈을 많이 줘도 원하지도 않는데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하는데 이것이 또 문제가 있더라고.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마약, 와, 그러니까 그늘이 있고 그림자가 있고 다 그렇지만 정체성이 상실됨으로써 오는 그 상실감이 우울증을 만듭니다. 상실감. 직장에서 자기를 부르는 그 이름이 있어서 그게 갑자기 사라져. 그러니까 막 상실감 때문에 허무가 와. 선생님 할 수도 있고 사장님, 회장님, 목사님. 목사님들도 한 1년은 좋대요. 설교 안 하니까. 근데 이제 아무도 없어. 설교도 못해. 뭐가 와요? 상실감. 고립이 돼. 친구가 떠나고 그 많던 동료들이 하나하나 떠나가고. 떠날 수밖에 없지. 이제 받는 거는 부고 소식밖에 없어. 누가 식사합시다 하는 사람도 없어. 교회나 막 먹고 가세요, 잡수고 가세요 해놓고 캐나다에서 이제 올 때 뭘 또 토요일 날 또 새벽 끝나고 또 해주겠다고 뭘 사온대요. 또 따끈따끈한 사랑이 있고 따끈따끈한 관계가 있고 있는 거예요. 경제적 불안이 와, 소득이 감소되고 생활비 압박이 와. 그것이 못 살게 해. 그것이 불안감이 이제 우울증으로 바뀌는 거예요. 건강이 상실돼. 나이가 들면 건강이 상실돼. 안 아픈 데가 아프고 하나하나 아픈 것밖에 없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몸을 움직이셔야 돼요. 활발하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것이 마음의 안정을 갖다 줘요. 마음의 기쁨을 갖다 줘요. 안 움직이면 점점 불안해져요. 그리고 생각만 발달하는데 앉아가지고 뭐 성경도 안 읽고 찬송도 안 하고 기도가 안 되니까 생각만 오는 거예요. 가만히 인간이니까 생각을 안 할 수 없어요. 그 생각이 무슨 생각이냐, 불안한 생각만 오는 거예요. 고립된 생각만 오는 거예요. 안 좋은 생각만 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씩 전화하고 하나씩 들려오는 소식이 대부분 안 좋아. 이래서 우울증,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노인은 제외된다. 그런 게 없어요. 누구나 회복 탄력성 믿음입니다. 저게 회복 탄력성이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사람에게 실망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나도 의탁하지 않았다. 나도 사람 의지하지 않았다. 너도 의지하지 말라. 누구 기대하지 말아라. 오직 우리 주만 믿으라. 그분은 빛이시고 생명이시고 창조주시다. 끝날까지 그분이 이루신다. 딱 믿어버리면 이제 웃음꽃이 펴야지. 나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습니다. 걱정이 오면 나는 기도합니다. 걱정이 오면 찬송합니다. 걱정이 오면 죽도록 성경 읽습니다. 이것밖에 없어요. 그거 끝나면 또 산에 가서 기도하고 산에 올라가고 교회에 오고 부지런히 그것도 하시기 원하시면 아멘. 아멘입니까? <laughs> 내가 힘있게 해야 여러분들 힘이 나지. 나도 작심하고 올라왔어. 힘있게 하자. 좋아요, 안 좋아요? 하잖아요. 내가 빌빌대면 되겠어요? 물러가라. 그건 어디서 빌빌대?